십오. 공익법인 의무이행 여부 보고서. 의무이행 여부 보고서 제출 화면입니다. 법인세법 시행령 제삼십구 조 제일 항 제일 호 각목에 따른 공익법인 등은 의무이행 여부를 보고하여야 합니다. 종교단체와 해당 사업연도에 기부금 모금액이 없는 어린이집, 유치원은 제외됩니다. 의무이행 여부 보고서 제출 대상이 아닌 경우 왼쪽 메뉴 창에서 다음 메뉴를 선택하시고 다음과 같이 팝업이 뜨면 확인 버튼을 눌러 다음 화면으로 이동하여 주세요. 사업연도, 사업자 등록번호, 기부금 단체명, 대표자 성명, 기부금 단체 구분, 소재지는 공일 기본정보 입력에서 기재한 내용대로 자동 입력됩니다. 먼저 의무 이행 여부 보고서 구분에서 기부금 단체 구분을 선택합니다. 기획재정부 장관 지정 기부금 단체의 경우 기부금 단체 지정일 및 종료일을 입력해 주세요. 당연 지정 기부금 단체의 경우 기부금 단체 지정일 및 종료일을 입력하지 않으며 의무 이행 여부 보고서를 일괄 제출하는 경우 일괄 제출 명세를 작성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모두 작성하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각 항목의 지정 요건 및 의무를 확인하시고 이행 여부를 체크해 주세요. 일괄 적용 버튼을 이용하면 쉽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모두 입력하면 전체 목록을 확인하고 내역이 맞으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